제이십 화 곤륜파 금곡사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이십 화 곤륜파 금곡사관. 곤륜파 장문인은 눈을 크게 뜨고 부르르 떨었으니 그의 입도 부르르 떨면서 말을 이을 수 없었다. 열한 명의 관주들은 이를 보며 의문의 얼굴을 하였으니 다만 한 명 금곡사관 관주였던 적화도인은 뜻 모를 미소도 함께 있었다.
이럴 수가. 이 아이는 천품이지만 가히 악마와도 같은 아수라의 재능도 함께 있구나. 성문의 몸속에 거대한 기운이 있는데 이는 하단전, 중단전, 상단전에 각각 하나씩 꿈틀거리고 있으니 도대체 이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곤륜파 장문인의 두 눈은 붉은색 실핏줄이 갈라졌으며 또한 그는 자신도 모르게 자신이 쥐고 있었던 우수 손바닥에 힘이 들어갔다.
아야.
그제야
이런, 성문아, 미안하구나. 내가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갔다.
흠, 아니에요. 사실 아파서 그런 것이 아니라 장모님께서 손에 힘이 들어가 저도 저절로 소리가 난 것입니다.
성문아.
곤륜파 장문인은 전음으로 이야기했다.
성문이는 이제부터 전음으로 대답하렴. 혹시 너는 이미 이갑자의 내공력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와, 대단하십니다. 저는 내가 공력을 숨기고 있었는데 장모님께서 제 숨은 비밀을 아시고 계십니다.
그래, 그렇다면 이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느냐?
아니에요. 사부께서는 어느 정도 아시고 계시지만 제가 정확하게 내가 공력의 수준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다행이구나. 절대로 너의 내가 공부에 대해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지 말아라. 자칫하면 우리 곤륜파의 근화가 임할 것 같구나. 그리고 너는 하단전, 중단전, 상단전 모두 열려있는데 이를 인지하고 있느냐?
물론이에요. 제가 대연도관에서 무공을 연공하기 전에는 몰랐지만 대연도관 일대 제자와 함께 상성관에 방문하게 되었을 때 상성관 무공실에서 천기도회라는 무서를 보며 제 수준을 각성하게 되었어요.
오호, 천기상인께서 쓰신 무서. 인체의 궁극적인 기능으로 이에 입각하여 전개한 무공서를 내가 보았단 말이냐. 그 책은 나도 어려운 천기상인의 이백 년 심득이 담긴 책이거늘. 아무튼 성문아, 오늘은 시간이 없고 너는 우선 각 관주님들께 보여야 하니 중단전과 상단전을 닫아라. 그래야 더 많은 오해가 없을 것 같으니 말이다.
네?
지금은 이유를 말하기 어려우니 안 되겠구나. 일단 내가 봉열패맥을 전개하여 너의 열려있는 중단전과 상단전을 닫아야겠다. 그리고 곤륜대회가 끝나면 내가 다시 열어주겠다. 알겠지, 성문아?
아니에요. 지금 중단전과 상단전을 닫아버렸습니다.
허, 이런. 정말이구나. 어떻게 하였느냐?
옥청반한 수인법으로.
너는 도대체가 귀신이냐? 도깨비냐? 어떻게 이런 나이에 옥청반한 수인법으로 스스로 봉열패맥을 할 수 있더란 말이냐? 나도 스스로 봉열패맥을 진행하다가 자칫 실수하면 평생 반신불수가 되어야 하거늘 너는 순간 이 같은 일을 하였구나.
곤륜파의 장문인은 성문의 수준을 가늠할 수 없었다. 사실 성문은 곤륜의 상천관에서 전대 고인이 내려온다고 하여도 그 깊이를 다 헤아릴 수 없는 그런 아이였다. 아무튼
장문인 아직 멀었소?
영보관의 관주 허웅이었다.
흥, 우리 때 장문인은 글러먹었어. 전대 도인인 금곡의 현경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었다는 괴열득생이나 거론하지 않나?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아직도 그런 구시대적 유물과도 같은 이야기에 목을 매다니. 찌찌찌찌찌찌찌찌.
허웅은 성문의 머리 위에 손을 올리고 한참 무언가를 생각하는 곤륜파 장문인을 보며 매우 못마땅하였다.
성문아, 너는 오늘 행사를 다 마치면 내 처소로 와서 지금 못다한 이야기를 좀 하자꾸나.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사부님과 저녁 시간에 운기조식을 해야 하는데요.
아니다. 오늘은 적하도인에게 내가 말해 놓을 것이니 나와 같이 운기조식을 하면 되겠구나.
네, 알겠습니다. 장모님.
곤륜파 장문인은 비로소 어린 유성문의 머리에서 손을 내려놓고 다시 신비롭게 신행미종보를 전개하여 자신의 자리로 돌아와 앉아 있었다. 그 모습이 워낙 신출귀몰하여 사람들은 그가 자리에 앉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였으니 옆에 있었던 영보관의 관주 허웅은
역시 장문인의 무공은 우리 관주들보다 반수 위의 무공을 가졌군. 흥, 음흉하기는 인자한 척하는 내 숨덩어리. 언젠가는 너의 음흉한 모습을 모두 벗겨내 주마.
허웅은 정면을 보며 야비한 인상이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나서겠소.
역시 허웅 또한 보법을 전개했는데 허허, 역시 허웅도 대곤륜 십이도관의 관주이던가. 그는 비룡축전이라는 정광석화와 같은 빠르기로 가벼운 미풍을 일으켰으며 이미 성문의 머리에 자신의 좌수를, 그의 우수로는 성문의 좌수를 잡고 있었다. 하지만 장문인은 무언가 골똘히 생각하고 있었으니
허허, 말도 안 된다. 어떻게 곤륜보화경에 나오는 옥청반한수인법을 성문이 전개할 수 있더란 말인가? 혹시 금곡의 곤륜보화경의 사본이 있는 것인가? 이는 상청관의 심처에 보관된 경서이지 않은가?
장문인이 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무렵
어라, 녀석은 극상품이지 않은가? 제길, 대연관주의 말이 사실이 아니길 빌었는데.
영보관의 관주는 사실 성문을 온전히 파악할 수 없었다. 이미 성문은 자신의 것을 구할이나 감추었으니 말이다. 그러나 이것조차 자신의 수제자 영현이를 뛰어넘는 수준이었다. 허허, 사실 천품과 극상품의 경계는 하늘과 땅의 차이였다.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다. 하품은 신체의 능력이나 살이 분별하는 능력이 그야말로 볼품없는 수준으로 무엇을 해도 다른 사람보다 못한 수준이며 더 심할 때는 그냥 바보라 보면 좋을 것이다. 중품은 모든 일반인이 이 범주에 든다고 보면 된다. 상인이라면 이문을 추구하고 거래하는 물건의 채산성을 기본으로 생각한다. 중품의 사람이라면 이에 어려움이 없이 상인으로 어려움 없는 삶을 살게 된다. 물론 중품의 사람들, 즉 생활 범주의 백성과 양민으로 사는 것으로도 평범한 삶을 살고 있을 것이다. 상품부터는 모든 방면의 두각을 나타낸다. 상인의 삶을 살면 거상으로 성장할 원인이 되며 학문을 닦으면 반드시 관운을 스스로 닦아 벼슬을 얻을 것이고 의원이라면 한개 도성의 명의로 소문이 날 인물이 될 것이다. 그런데 극상품이라면 시대의 거성으로 성장하게 된다. 무인이라면 무당파조사 장산봉이나 소림사의 심오한 무공인 세신경과 역근경을 집필한 달마, 또한 마교에서 유일하게 탈마를 넘어선 천마가 이 범주에 드는 인물들이며 강호의 숨은 기인이사들도 이 범주의 인물들이다. 물론 의원이라면 전설의 화타나 편작 정도이며 학문으로는 천재들의 시대였던 춘추전국 시대에 공맹과 노자, 묵자, 법가의 한비자 등으로 보면 좋을 것이다. 이들은 모두 인간과 신의 경계를 오가는 인물들이라 할 수 있다.
허허, 천품이라. 이는 그냥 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온 것으로 보면 된다. 아직 그 누구도 천품의 경계를 직접 경험한 이들은 없었으며 다만 전설인 황제, 염제, 신농씨, 복희씨, 치우 등 전설로 회자되는 인물이 이들이 아닐까 싶다. 따라서 지금 곤륜파 장문인이 유성문의 몸을 살피며 천품이라고 언급한 것은 그야말로 기절초풍할 일이며 이것이야말로 경천동지의 사건이 아니겠는가. 아무튼
안 되겠다. 이 녀석을 이대로 두고 녀석이 성장한다면 우리 영보관과 영현이는 금곡과 녀석 앞에 초라한 토룡 정도나 될 것이구나.
영보관의 관주 허웅은 슬픈 얼굴이었으나 다시 사악한 미소를 짓는다.
하지만 흐흐흐흐.
스르르르르 꾸욱.
음,
어린 성문은 눈살을 찌푸렸고
녀석아, 내 녀석은 나의 말을 잘 들어라. 내가 나의 진기를 거부하거나 소리를 지를 때는 내가 폐인이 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너를 아끼는 내 사부 또한 나에게 무사하지 못할 것이다. 내 녀석의 사부는 나의 마문밀기에 의해 제압된 상태이구나.
허웅의 전음이 성문의 귓가에 들린다.
마문밀기라면 마교를 배신한 배교의 무공이 아닌가요?
역시 내 녀석은 똑똑하구나. 그렇다면 이 무공이 대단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겠지? 내 사부는 학도인이라 단 이성만 전개해도 내가 펼치는 마문밀기에 치명상을 당해 죽을 때까지 누워있거나 그냥 죽게 되겠지. 흐흐흐. 너는 그냥 내가 흘리는 진기를 촌각만 허락해라.
음.
성문은 지금 자신에게 들어오는 허웅의 진기를 그대로 둘 수밖에 없었다. 허웅이 은밀하게 전개하는 것은 곤륜파의 무공이 아니었다. 어떻게, 왜? 그가 배교의 마문밀기를 전개할 수 있는지는 몰랐지만 이 마문밀기는 침투경의 일종으로 은밀하게 몸으로 스미는 그의 내가진력은 그 성격에 의해 상대는 목숨을 잃거나 죽음을 앞두고 기사회생을 할 수 있는 반전의 수였다. 하지만 지금 성문에게 유입되는 진기는 매우 고약하기 짝이 없는 성격이어서 성문의 혈도를 따라가며 헤집고 성문의 혈도를 제어하며 또한 망치고 있었다.
흐흐흐흐.
너무 심각하게 망치면 안 되기 때문에 내 녀석이 곤 도관이 운영하는 기관을 통과하지 못하게 하면 되겠지. 딱 절반의 내공력만 운영할 수 있도록 하지. 내 녀석은 오할의 내공력만 사용하게 될 것이다. 딱 일 년만 말이다.
흐흐흐흐.
허웅은 속으로 생각하며 매우 사악한 미소를 다시 짓는다. 현재 허웅은 성문의 좌수 손바닥 엄지와 식지 손가락 사이 합곡혈을 꼭 누르고 그곳으로 마문밀기를 흘리고 있었으니 허웅의 진기는 성문의 합곡혈을 출발하여 정곡혈, 회종혈, 열결혈을 타고 본격으로 오르기 시작하였다. 이후로 더욱 신속하게 진행하였는데 천정혈, 청맹혈로 휘돌아서 곡지혈, 견정혈을 지난 후 애견혈에 잠시 머문 후에 족소양 담경으로 쇄도하기 시작했다. 결국 성문의 머리로 마문밀기가 뚫고 올랐으니 사공죽, 양백, 이묵 등 머리에 있는 모든 혈도, 상단전의 혈도를 격하게 타격했다. 한마디로 성문의 좌수를 타고 올랐던 마문밀기는 거침없이 유성문의 상단전에 강력한 결계를 가했으며 성문은 순간 무릎이 약간 굽혀지며 피로감이 급하게 그에게 몰려왔는데 이에 이를 보고 있었던 십이 관주 중에 다섯 사람이 급하게 일어났다.
지금 뭐 하시는 것이오?
곤륜파의 장문인은 영보관 관주 허웅에게 힘주어 말했다. 그제야 성문의 좌수를 놓고 허웅은 너스레를 떤다.
아무것도 아니오. 아이가 정말 탐나는 그릇을 가지고 있어서 이 그릇이 더욱 빛나도록 잠깐 도와주었을 뿐이오. 내기를 더했으니 아이는 앞으로 더욱 든든한 곤륜파의 후기지수가 될 것이오.
사람들은 의심의 눈총을 허웅에게 보냈으나 달리 성문의 말이 없었기 때문에 다른 말은 없었으며 잠시 후 다섯 관주는 자리에 앉게 되었다.
흐흐흐흐. 나는 이 아이를 보며 매우 놀랐습니다. 금국의 적화도인에게 경하를 드립니다.
허웅은 짙은 미소를 지으며 폭언하였고 천천히 걸어 들어왔다. 이에 적화도인은 어두운 그늘이 눈에 드리워졌으며 예의상 허웅을 향해 폭언한다. 이에 다른 관주들이 하나둘 보법을 그림같이 전개하여 성문에게 다가온 후 성문의 골격과 오성을 살피며 다시 신출귀몰하게 보법을 펼쳐서 돌아가 자리에 앉았다. 관주들 대부분은 모두 적화도인에게 폭언하여 축하를 전했다. 하지만 곤 도관의 관주는 쓴 미소를 짓고 그냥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 앉을 뿐이었으니.
곤 관주님, 왜 안색이 좋지 않습니까?
영보관 관주께서도 보시지 않았습니까? 아이는 극상품입니다.
흐흐흐흐. 관주께서는 그냥 나를 따라오시면 돼요. 내가 아이에게 선물을 하나 심어 놓았소. 나는 저 녀석이 대제자 후보에 도전하도록 인정할 것이오. 그러니 관주께서는 저와 약속한 대로 후보자 선정 과정에서 기관을 운영하시면 됩니다.
괜찮겠습니까?
물론이요. 관주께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 년 전에 관주님의 애제자인 도정도인이 대제자 후보가 되도록 하였지요. 이번에는 우리 영현이가 대제자 후보가 되도록 하면 됩니다. 기관의 사정을 두어 운영하시면 본인은 꼭 관주님의 노력을 잊지 않을 것이오.
그러면 나는 나의 일에 열심을 내겠소. 나중에 딴소리 하시면 아니 돼요.
흐흐흐흐, 알겠소. 그리고 곤 관주님, 우리의 뜻에 소청과 적양 그리고 옥심도관도 우리와 함께하기로 했소.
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뜻에 함께하는 도관이 도덕사관을 포함하면 여섯이군요.
흐흐흐흐. 앞으로 사 년 후에 있을 장문인 선출에 우리 사람이 될 확률이 매우 높소. 우리 말을 듣는 장문인 말이오.
매우 고무적인 말이군요. 흐흐흐흐.
두 사람은 전음을 주고받으며 매우 사악한 미소를 지었다. 아, 아, 지금 곤륜파는 두 부류의 이권이 있었으니 현재 장문인은 현기도관 출신으로 도인으로서 세속을 떠난 도인의 삶을 강조하는 학파를 주장하는 인물이었으며 이를 따르는 도관은 십이 도관 중에 현기, 송학, 대현, 팔진, 곤, 금곡이었다. 하지만 곤은 현재 영보관의 관주와 모종의 계약이 되어 있었으며 영보관을 따르는 관주들은 도인의 삶보다는 더 적극적으로 세속과 강호, 무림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이들로 소청과 적양, 옥심, 도관이 있었으며 나머지 두 개의 도관, 즉 도덕사관과 태상도관은 중립에 있었다. 아무튼 허웅과 곤 도관의 관주는 간과하고 있었던 것이 있었는데 바로 역사는 사람의 뜻대로 흐른다는 것이 아니었으니 앞으로 삼 년 후에 마교 이 차 바로 혈마의 난으로 마교 십만 대산에서 벌어져 열두 개 도관 중에 여섯 개 도관의 명맥이 다시 끊어지는 사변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어찌 신의 역사를 사람이 거스를 수 있겠는가.
저, 장군님 그리고 관주님들 감히 곤륜의 소문화가 부탁드립니다. 제가 너무 피곤한 하루였기에 저는 처소로 돌아갈까 합니다.
유성문은 얼굴이 잘 보이지 않는 열두 명이 앉아있는 의자를 향해 허리를 숙이며 말한다.
허허허허. 그래, 우리가 우리의 욕심만 찾은 것 같구나. 성문은 처소로 돌아가 보도록 해라.
성문은 반쯤 허리를 굽힌 채 뒷걸음을 하며
그럼 장군님과 관주들께 원시천존이 함께하시는 오후가 되세요.
성문의 말에 장모님과 관주들은 넉넉한 웃음소리를 내었고 성문은 열 걸음을 뒷걸음한 후 뒤돌아 천천히 걸으며 나간다. 역시 그의 걸음소리는 들리지 않았으며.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민지원의 매거진에서 연재되었던 영웅불사지체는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부터 이 년이 넘도록 연재되었습니다. 그동안 영웅불사지체 시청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현재 암천귀로 이 부가 연재되오니 참고해주시고 앞으로도 민지원의 매거진 더욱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